아니 그 은우가 또 생방 중에 뭐 실수하고 이런 게 또 있어?
내가 식겁했던 적이 있어.
그치 그치.
<laughs> 이거는 좀 내 실수야. 큰 실수인데 이제
아예 바지를 안 입고 올라간다? 큰 실수냐?
광주에서 했던 그런 음악 방송이었는데
어 맞아, 광주였어.
음.
이제 그 네가 부어라라는 우리 노래가 있어.
음.
빠바빠바빠바빠바빠 해서 꽃을 따서 이렇게 후 부는 이런 안무가 있는 노래가 있는데 이게 헤드 마이크를 차잖아.
음. 음. 어, 꽃을 이제.
이제 보통 그냥 하면 여기 헤드 마이크 있고 여기서 하는데 그날따라 뭔가 허전한 거지.
맞아, 맞아.
그치.
근데 제스처를 하고 후 하는데 헤드셋을 안 차고 무대에 올라간 거야.
음. 아이고.
우리도 놀랬어.
그래서 식겁하기도 했고.
마이크가 없네. 어, 근데 저거 말 안 하고 모르겠다 그냥.
그치, 마이크가 없어. 몰라 몰랐어 진짜.
모르겠어.
어, 근데 나는
진짜.
이걸 언제 알았어?
그냥 여기서 따고 올 때부터 <laughs>
와, 근데 아무렇지 않은 척 한 거야. 와.
아니 근데 저걸
아, 그것도.
근데 마이크 없이 무대를 어떻게, 노래는 어떻게 불러?
어, 음향 장비가 안 좋아서 다 전팀 에이알이었는데 근데 행사 같은 느낌이었는데
아.
아, 이걸 안 치고 올라간 거야?
어,
마이크.
호주머니에도 항상 유성 매직을 하나씩 넣고 다녀.
여기다 그림 되잖아.
이렇게 그리면 되잖아.
이렇게
그리면 까맣게.
아니 어느 그 영상 유명하잖아. 마이크 없어도 삼십 인분 목소리 한다고.
아
어? 그거 알아요, 호동이?
내가 모르냐?
오!
모르?
다 알고 있어.
진짜?
뭔데? 틀어줘봐 그럼 형이 이거.
뭐, 뭐?
블루투스로 해가지고 와이파이를 연결해야 되는데.
아유 귀여워라.
뭐야?
오.
어머.
오.
동민이 시절. 으로.
성량이 크구만.
야, 성량이 크네.
야, 우리 아는 형님도 동요 만드는데 너가 우리 동요 얼굴로 나와줘라.
어, 진짜? 아우, 좋아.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 그치?
은우
어,
어.
뚜루루 뚜루.
<laughs> 맞아.
진짜 크다.
그래서 되게 많은 친구들이랑 같이 했는데 발표회였는데 목소리만 너무 커가지고 아까 호동이가 봤던 그런.
어, 유.